신규 아파트의 고분양가 행진이 계속되는 가운데 분양 전환형 장기전세 아파트가 내 집 마련의 새로운 전략으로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분양 전환형 장기전세 아파트는 임대 보증금만으로 십 년 동안 안정적으로 거주하다가 십 년 후 분양받는 민간 아파트인데요. 동대구 태왕 아너스 더 팰리스는 대구광역시 동구 효목동 사백팔십사 다시 사 번지 일 원에 지하 삼 층부터 지상 최고 이십 층 다섯 개 동으로 팔십사 타입의 단일형 총 사백육십사 세대로 조성됩니다. 단지는 전세대 남향 위주로 배치되었으며 채광과 통풍을 고려한 설계로 실거주 중심의 아파트로 완성도를 높였는데요. 사백육십사 세대 전부가 국민평형이라 불리는 전용 면적 팔십사 제곱미터의 단일 평형으로 구성되었으며 팔십사 에이, 비, 씨, 디, 이, 에프 타입의 여섯 가지 타입으로 구성되어 수요자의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 선택할 수 있는 폭이 넓습니다. 입지적으로는 도시환경 정비사업과 역세권 개발이 진행 중인 동대구역 중심 생활권에 위치하는데요. 교통과 생활, 교육 등 다양한 생활 인프라를 모두 누릴 수 있어 관심이 쏠리고 있으며 단지 인근에 동대구역 복합환승센터가 위치해 있습니다. 대구 지하철 일 호선과 사 호선, 케이티엑스, 에스알티, 동대구 터미널을 모두 이용할 수 있는 동대구역 복합환승센터가 도보권에 있으며 케이티엑스, 에스알티를 통해 수도권은 물론 인접한 부산, 창원, 대전, 천안 등의 주요 도시까지 이동이 가능합니다. 대구 내에서는 수성구, 중구, 북구, 달서구 등으로 빠르게 이동할 수 있는 동대구로와 신천대로에 맞닿아 있어 도심 접근성까지 좋은데요. 아파트 주변 생활 인프라도 잘 갖춰져 있습니다. 신세계백화점, 현대시티아울렛, 영화관, 아쿠아리움 등 다양한 상업시설과 문화시설이 아파트 주변에 밀집해 있으며 대구지방법원, 지방검찰청, 행정복지센터 등 공공기관도 가까운 거리에 있어 생활하기 편리합니다.
자녀를 위한 학교로는 단지 인근에 있는 효신초등학교를 도보로 통학할 수 있고 주변에 동부중학교와 동원중학교가 자리하고 있어 안심학군을 자랑합니다. 대구광역시의 수성구 명문학군인 경신고, 청구고, 대구여고, 정화여고가 대전권에 속하고 수성구 학원가도 가까워 학부모들에게 교육 특화 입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십 년 동안 취득세, 종부세, 재산세, 양도세, 다주택 중과세 등의 세금 부담이 전혀 없으며 무제한 전매가 가능하고 자유로운 전대도 가능합니다. 또한 임대보증금은 주택도시보증공사 허그의 보증으로 안전하게 보장되는데요. 임대보증금만으로 십 년간 거주하다가 임대기간이 끝나면 감정가의 팔십오 퍼센트, 즉 십오 퍼센트 할인해서 분양받을 수 있는 파격적인 혜택까지 더해집니다. 일 차 계약금 오백만 원만 납부하면 이 차 계약금과 삼 차 계약금, 그리고 중도금까지 무이자 대출을 받을 수 있으며 발코니 확장비도 무상으로 진행되는 좋은 조건으로 내 집 마련이 가능합니다. 선착순 계약자 한정 무상 옵션 혜택도 제공되는데요. 선착순으로 계약하시는 계약자분들께 시스템 에어컨 네 대, 작은 방 붙박이장, 부부 욕실 변기 일체형 비데와 주방 아일랜드 인덕션을 무상으로 제공합니다. 현재 토지 확보와 사업 승인이 완료되었다는 점에서도 안정적인 사업이 예상되는 곳이니 장기 전세 아파트를 찾으시는 분들이라면 관심 있게 체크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동대구 태왕아너스 더팰리스 아파트 모델하우스는 방문 예약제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아파트 관련 상담과 내부 관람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상단에 보이는 대표번호로 편하게 전화주세요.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